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삽입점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할 만한 삽입된 블록의 움직임 없이 블록의 기준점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려고 해요. 자, 일단 블록을 만들 때 우리는 기준점을 지정하게 됩니다. 블록의 이름을 대충 테스트라고 지정을 하고 기준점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많은 경우 이걸 지정하지 않고 그냥 확인 버튼을 눌러버려요. 그러면 원점인 0,0,0이 기준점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블록을 다시 삽입할 때 내가 원하는 지점이 아니라 요 원점을 기준으로 삽입하게 되죠. 블록을 다시 집어넣을 때 형상과 관계없는 엉뚱한 점을 기준으로 삽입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런 블록이 현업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런 블록의 기준점을 이런 엉뚱한 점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지점, 예를 들어 왼쪽 위의 귀퉁이나 오른쪽 아래의 귀퉁이나 이런 원하는 지점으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이 꽤나 많을 텐데, 그런 작업을 하려면 리습을 사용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제가 가장 추천을 하는 게 리맥님이 올려놓으신 Change Block Base Point라는 리습이 있어요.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두 개의 명령어가 있는데 그 중에 cbpr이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고요. 요걸 로드해서 사용을 해보자면 리습을 먼저 로드를 하면 요렇게 명령어가 표시가 될 거고, cbpr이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블록을 먼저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지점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이미 작성되어 있는 형상에는 변동이 없이 블록의 기준점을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블록의 기준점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리맥님의 요 리습을 사용을 하는 게 가장 편할 거예요. 그런데 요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은 요 내용이 아니라 바로 요 삽입점에 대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삽입점이 사용되는 객체는 크게 두 개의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방금 사용했던 요 블록이라는 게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외부 참조입니다. 그런데 요 두 개에서 작동하는 게 조금 다른 부분이 있고, 일반적인 기능으로는 수정이 불가능한 부분도 있어요. 그런 걸 자세하게 요번 영상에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일단 블록 편집기를 한번 열어봅시다. 블록 편집기를 열어서 블록을 확인을 해보면 삽입의 기준점은 요 점이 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즉, 요 화면에서 블록 편집기 내에서 0,0,0이 삽입의 기준점이 된다. 요게 일반적인 생각인데 아닙니다. 이 삽입의 기준점은 꼭 요 블록 편집기 내에서의 원점으로만 지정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헷갈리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블록 편집기를 빠져나와서 예제 도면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floor plan sample이라는 도면을 준비를 해뒀어요.
이 도면은 원점이 여기에 존재하고 객체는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알아보기 쉽도록 선을 하나 그릴게요. 원점에서부터 이 객체를 가로지르도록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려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예제 도면을 삽입할 때 원점을 기준으로 삽입이 되겠죠? 이렇게 한번 집어 넣어 보면 원점을 기준으로 선택한 floor plan sample이라는 도면 전체가 블록으로 삽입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를 이렇게 집어넣을 때 꼭 이 지점을 기준으로 사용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블록의 원본을 가져오기 전에 이 도면 전체를 움직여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샘플 도면 전체를 움직이려면 힘드니까 요쯤에서 드는 생각이, 아, UCS를 이렇게 바꾸면 기준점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외부에 있는 파일을 블록으로 가져올 땐 이 UCS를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WCS를 기준으로 삽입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UCS를 조절한 상태에서 도면을 저장을 하고 다시 원래 도면으로 돌아와서 floor plan sample을 다시 한번 삽입을 해볼게요. UCS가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지만 블록으로 가져올 땐 아무런 변화 없이 WCS의 기준점을 기준으로 삽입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외부에 있는 파일을 블록으로 불러올 땐 UCS가 작동을 하지 않아요. 언제나 WCS를 기준으로 삽입이 됩니다. 그러면 이 블록을 요 점을 기준으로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서 세 가지 방법으로 갈립니다. 첫 번째는 이 전체를 움직이는 거예요. 아예 요 점을 기준으로 샵 0,0,0 이렇게 움직여서 WCS 자체의 원점을 기준으로 형상을 아예 움직여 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를 요 점을 기준으로 삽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가장 간단하고 단순한 해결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는 모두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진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지만요. 자, 어쨌든 내가 원하는 지점을 WCS의 원점으로 만들면 블록으로 삽입할 때 그 지점을 기준으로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일단 블록으로 불러오세요. 이렇게 블록으로 불러온 뒤에 내가 원하는 지점이 요 점이다. 그러면 블록 편집기에서 요 점을 기준으로 만들도록 설정을 하면 됩니다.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 블록 편집기를 열어서 내가 편집하고 싶은 블록을 연 다음 여기에서 또 전체를 움직여 버리면 앞에서 저장했을 때랑 똑같은 게 되어 버리니까 요 점을 그냥 기준점으로 사용을 하도록 parametric의 매개 변수에 있는 기준점이라는 걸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간단한 동작만으로 이 블록은 동적 블록이 되는 거고요. 블록을 삽입할 땐 요 기준점, 요 점을 기준으로 삽입하도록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floor plan sample을 삽입하려고 보는데 여기에 번개 마크가 떴죠? 이게 동적 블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삽입하려고 하면 제가 지정한 오른쪽 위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 삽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다만 이때 문제는 이미 삽입되어 있던 형상이 변형된다는 거예요. 이 작업 공간에 표시되는 블록들은 블록이 아닙니다. 블록이라는 객체 정보가 기준점을 기준으로 작업 공간에 투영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블록 원본에서 기준점을 요점으로 바꾸면 원래 요점이었던 기준이 요점으로 옮겨가게 되면서 블록의 형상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블록 편집기를 열어서 기준점을 삭제를 해볼게요. 그러면 도면의 작업 공간에 표시되는 형상이 바뀌게 됩니다. 이 친구를 이렇게 삭제하고 블록을 저장을 하면 이렇게 형상이 바뀌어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영상 초반에 작업 공간에서의 형상 변화 없이 블록의 기준점을 바꾸려면 요걸 사용하는 게 가장 편하다라고 설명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동적 블록을 사용을 하는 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법은 뭐냐? 이 세 번째 방법 때문에 사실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데, 세 번째 방법은 블록으로 삽입할 원형에서 요점을 기준점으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dwg 파일에는 이 dwg 파일을 다른 파일에 삽입할 때 어디를 기준으로 삽입할 거냐, 그 기준점을 저장하는 환경 변수가 저장되어 있어요. 근데 그 환경 변수의 초기값이 0,0,0이기 때문에 요점을 기준으로 삽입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걸 다른 점을 기준으로 삽입하고자 할 때 전체를 움직이는 방법 외에도 그 기준점이 저장되어 있는 변수를 바꿔도 되겠죠. 그 기능이 버튼으로는 바로 여기에 있는 베이스라는 기능이에요. 현재 도면에 대한 삽입 기준점을 설정하게 되는데, 이 베이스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도 되고 환경 변수를 직접 입력을 해줘도 됩니다. 환경 변수는 insert base다. 그래서 insbase예요. 요 환경 변수를 직접 입력해서 바꿔도 되고 베이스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둘 다 사용법 자체는 그냥 실행하고 좌표만 입력하면 되기 때문에 아주 편해요. 요 오른쪽 위에 있는 끝점을 클릭을 해주면 그 클릭한 끝점, 요 점을 기준으로 요 도면이 다른 도면에 삽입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지정한 삽입의 기준점은 블록이 아니라 외부 참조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점을 요 끝으로 지정한 뒤에 도면을 한번 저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원래의 도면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플로어 플랜 샘플을 블록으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정한 오른쪽 위의 점을 기준으로 블록이 삽입되게 되죠. 다시 한번 블록을 삽입을 해봐도 제가 지정한 점을 기준으로 삽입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외부에 있는 다른 dwg 파일을 블록으로 삽입을 할 때 베이스 또는 insert base에 저장되어 있는 점을 블록의 기준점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냐 하면 똑같은 dwg 파일을 사용을 했더라도 블록으로 가져오느냐 외부 참조로 가져오느냐에 따라 데이터가 달라집니다.
자, 이 데이터가 달라지는 걸 확인을 하기 위해선 블록 편집기를 한번 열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 친구를 블록 편집기에서 열어보면 기준점이 여기로 작성이 되어 있을까요? 여기로 작성이 되어 있을까요? 정답은 오른쪽 위가 WCS의 원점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외부에 있는 파일을 블록으로 불러올 때에는 insert base에 지정되어 있는 기준점을 기준으로 전체 객체를 변형시킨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삽입을 했을 때에 블록의 WCS 원점이 여기로 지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외부 참조랑 블록이랑 작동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요번에는 또 다른 도면을 열어서 외부 참조로 방금 전에 블록으로 불러왔던 걸 다시 불러와 보겠습니다. 외부 참조 팔레트에서 dwg 부착을 사용을 해서 floor plan 샘플을 갖고 와 볼게요. 그러면 제가 insert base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우상단점을 기준으로 삽입이 될 겁니다. 이건 insert base를 여기에 지정을 해놨기 때문이죠. 다시 원본 도면으로 넘어와서 insert base를 0,0,0으로 다시 지정을 하고 도면을 저장한 뒤에 외부 참조로 불러온 걸 살펴보면 데이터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load를 해달라고 할 거고, 다시 load를 하면 좌하단점으로 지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건 요 상태를 사용을 하는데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insert base를 사용을 하면 내가 원하는 지점을 삽입의 기준점으로 다른 도면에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블록이든 외부 참조든 모두 요 점을 기준으로 삽입이 되는 거죠. 뭐 벤치마크나 datum의 기준점 같은 걸 요 insert base를 사용을 해서 지정을 하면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건데, 주의해야 되는 게 블록으로 요 친구를 결합시킬 때 주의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블록을 load를 해주고 우상단점이 기준인 걸 확인을 한 뒤에 이 친구를 현재 사용 중인 도면에 결합을 시켜줄게요. 결합 유형은 뭐 삽입으로 정하겠습니다. 이름이 복잡해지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 삽입으로 정한 거고요. 이렇게 외부 참조를 통해서 블록으로 가져온 이 친구는 블록 편집기에서 열었을 때에 기준점이 여기가 기준일까요? 여기가 기준일까요? Direct로 블록으로 불렀을 때는 여기가 0,0이었지만 외부 참조를 통해서 가져오게 되면 WCS의 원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의 삽입점은 여기였잖아요. 근데 블록 편집기 내에서의 원점은 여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블록 편집기를 처음 열었을 때 꼭 원점이 삽입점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블록 편집기를 닫고 원본 도면으로 다시 돌아간 뒤에 이 친구를 삽입을 해보면 이렇게 WCS의 원점이 아닌 여기를 기준으로 삽입을 하게 돼요.
이렇게 블록 편집기에서 이 원점이 항상 삽입점이 아니기 때문에 앞에서 제가 설명했던 내용을 그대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자, 요 블록의 원점을 다시 요 왼쪽 아래점으로 바꾸려면 블록 편집기에서 바꾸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기준점이 요 점으로 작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점으로 바꾸려면 그 두 좌표의 변위만큼 전체 객체를 이동시켜줘야만 합니다. 앞에서 제가 사용했던 동적 블록의 기준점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요걸 기준으로 삽입을 하고 싶다. 이렇게 기준점을 입력을 해봤자 저 점을 기준으로 삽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블록을 삽입할 때 요렇게 삽입이 돼버리거든요. 기준점을 0,0,0으로 사용을 해서 별로 차이가 나오지 않는데 이 점을 다른 데로 입력을 해보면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이 친구를 이 위에 어딘가, 요 왼쪽 위에 어딘가로 옮겨 놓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블록을 삽입을 해보면 제가 여기 어딘가의 점을 입력을 했지만 삽입할 때 살펴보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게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원래 좌표가 여기였죠. 그리고 제가 입력한 좌표는 여기였고 WCS의 원점은 여기입니다. 즉 여기에 있던 원점이 요만큼 이동하도록 입력을 한 건데 블록 자체에 저장되어 있는 좌표는 요 점이었기 때문에 요 점이 이만큼의 변위만큼 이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위의 멀리 떨어진 지점을 기준으로 삽입하게 되는 겁니다. 요걸 조금 더 편하게 확인을 해보려면 보조선을 하나 그려놓고 기준점을 지정을 해보면 돼요. 선을 하나 그리는데 0,0에서부터 요 기준점까지 요렇게 선을 하나 그리고 블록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뒤에 블록을 다시 한번 삽입을 해보면 기준점이 여기로 잡혀 있죠. 그리고 그 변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요만큼이랑 일치하게 됩니다. 이걸 이동시켜 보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동시켜 놓고 선택을 해보면 이 선의 끝점이 삽입의 기준점이 되죠. 즉 insert base에 저장되어 있던 좌표가 제가 입력한 동적 블록의 기준점만큼 이동된 겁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블록에서 설명을 했었던 세 가지 방법 중에 두 번째 방법은 사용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 대신 요만큼의 변위만큼 전체 객체를 싹 다 이동시키는 방법밖엔 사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이 블록 자체에 저장되어 있는 요 점의 좌표를 제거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당연히 떠올라야 되는데 적어도 제가 아는 한 오토캐드엔 그 기능이 없습니다. Insert Base와 외부 참조를 통해서 블록에 지정되어 있는 삽입점의 좌표를 제거하는 기능이 오토캐드엔 없어요. 적어도 제가 아는 한 말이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편집을 해줘야 되느냐? 코드를 사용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 코드를 사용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영상 초반에 요걸 보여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혹시라도 요걸 코드를 통해 편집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블록 객체의 이름을 갖고 와야 돼요. 블록 중에 floor plan sample이었죠. 요 객체의 이름을 조회를 해보면 이렇게 데이터가 나올 거고요. 여기에서 객체 정보를 조회를 해보면 좌표가 이렇게 기재되어 있을 겁니다. 이게 insert base에 지정되어 있었던 좌표예요. 113067, 116554. 원래 도면으로 돌아와서 insert base를 확인을 해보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좌표 113067, 116554 요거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즉 10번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건데 이걸 수정을 하려면 블록 원본에서 수정을 해야 되고 vanilla Lisp을 사용을 하는 것보단 Visual Lisp을 사용하는 게 훨씬 쉬워요. VLAX ename을 VLA object로 변환을 하는데 CDR의 association list로 330번을 갖고 오는데 ant get dbl object name 블록의 floor plan sample이다. 요렇게 입력을 해서 객체의 이름을 갖고 오는데 이것도 써먹어야 되니까 secu object로 저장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 뒤에 VLAX dump object를 통해서 object에 저장되어 있는 객체 정보를 조회를 해보면 요렇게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있고 property는 위에 나올 텐데 제가 앞에서 읽었던 게 origin이라는 데에 지정이 되어 있죠. 요걸 0,0,0으로 설정을 하면 블록 편집기 내부에서의 WCS 원점으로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origin이라는 걸 확인을 했으면 이제 코드를 사용을 해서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VLA put을 사용을 해서 origin을 바꾸는데 object에 저장되어 있는 걸 바꿀 거고 VLAX 3D point를 사용을 해서 0,0,0으로 바꿔라 라고 시킨 뒤에 도면을 한번 재생성을 해주면 0,0,0을 기준으로 블록이 삽입되도록 데이터가 변환이 된 거예요. 때문에 이 친구를 블록 편집기에서 열어보면 블록 편집기 내부에서의 WCS 원점이 삽입점으로 그대로 사용되도록 블록이 편집됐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블록을 다시 집어 넣을 때 삽입점을 확인을 해보면 WCS의 0,0,0과 일치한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 TBL object name block floor plan sample이라고 이렇게 조회를 했을 때에 10번 코드가 0,0,0으로 수정이 됐으니까요.
요게 코드를 통해서 편집하는 방법인데 당연히 삽입되어 있는 객체의 요 좌표는 편집된 게 아니기 때문에 형상이 바뀔 수밖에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할 내용인데 요번 영상을 통해서 삽입점이라는 게 꼭 블록 편집기 내부에서의 원점이랑 일치하는 건 아니구나. 요거 한 가지 알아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외부 참조나 블록으로 다른 도면을 가져올 때에는 insert base라는 걸 사용을 할 수 있구나. 요것도 알아두면 블록을 삽입할 때 편하게 삽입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세 번째, 똑같은 도면을 사용을 해서 가져왔더라도 블록으로 삽입할 때랑 외부 참조를 사용을 해서 삽입할 때랑 데이터가 다르구나. 요 내용까지 요번 영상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